3월 19일 화요일. 오늘의 나의 점심밥은 이것입니다. 라면이에요. 언제나 늘 먹어도 맛있는 라면, 그 라면. 나는 무엇을 만들어 먹으려고 먼저 물을 끓이고 면을 넣은 걸까요? 넣은 걸까요? 그러니까요. 뭘 또 끓여 먹으려고 물을 먼저 끓이는 거 보니까 뭐 뻔하지 뻔. 맨 쉬는 날만 되면 먹는 그거. <laughs> 늘 보시는 분들은 알아요. 이게 뭔지.